차 바꾼다 얘네.
나이스. 뒤에 찍었어요, 형.
도로 위에 도로 위에.
열심히 달려가는 중. 우리 도로로 쭉 갈게 형.
하나 더.
그냥 바로.
나이스.
끝났고요.
끝났다.
아, 근데 진짜 사람이면 소름이겠는데, 저건?
사람 같다니까?
사람인.
그냥 저거 앞, 앞에서 낙하산 피고 꺾어서 온 거 아닌 이상은 사람이야?
어, 사, 사람인데? 사람인데?
사람이라니까.
이번 뛰어다닌다, 이번 뒤.
아, 내가 사람이라 했잖아.
뭐지? 친구들?
배린이 같긴 해. 배린이 아니면 핵인데.
야 잠깐 쉬쉬쉬. 야, 발 앞에.
편안할 거다.
형 뒤에 있어.
발 앞에. 야 댕뚜비다 얘네.
에? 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럼 조, 좀 조심해야 될 듯?
어. 졸라 못해.
아니야, <laughs> 저 아니.
이번에 둘, 이번에 둘.
어.
이번 둘에 하나일지 몰라. 오른쪽에 있다. 이번 둘에 오른쪽.
어, 조심해, 조심해.
괜찮아 댕뚜비 기절.
아니.
오른쪽 댕뚜비 기절.
이번 기절?
라스트 댕뚜비.
오케이, 왼쪽 탱크 기절.
<laughs> 이런 개맛인데 뭐야 이거?
아이씨.
라댕 라댕 라댕.
어 라스트 댕뚜비.
뭐야 이거? 진짜인데? 찐인데?
어.
아니야, 조심해, 조심해.
이번에 살 이번에 둘이야, 이번에 둘.
음.
자, 이 번 진짜 댕뚜비면 조심해야 돼.
라스트 이 번 댕뚜비.
오케이 이번 탱 때문에 확인.
<laughs> 조심하라.
어 이 번 댕뚜비 라스트. 나이스!
와.
어.
댕뚜비 스쿼드 카!
어 얘들 왜지?
차
이 스쿼드 했을 때 정신 없었는데. 랜드 할 때 같은 방 가려면
오른쪽 차. 둘 이상. 형 옆에 형. 필이야. 어라. 진짜 얘 개베린이야. 어, 라스트 하나 필.
어디 또 어디 있어?
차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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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디. 총알 감고 있다.
우리 타러 줄게 우리가.
총알 감고 있다. 그냥 베린이야 베린이. 천천히 해봐.
머리 깠어 머리 깠어.
나이스. 세개 세개 세개.
준비야 세 개 먹고 동도 한 개만.
응?
아 근데 내가 한 대를 뒤에서 맞은 것 같긴 한데.
에이 동쪽 안 쐈어. 나 내가 왼쪽만 쐈어 왼쪽만.
어란.
이러면, 이러면 서운해요.
아 내가 서운하지. 뒤에서 총알이 바뀐 것 같은데.
에이 뒤에서 바뀐 거는 그 차라니까.
네가 쏜 것 같은데? 야 내 앞에 아이스크림 차!
에이
메인도로! 야 조졌다 이거. 야 빨리 와. <laughs> 이거 봐 이거. 야 걔 맞돌이들 맞돌이들 씨.
양사시인데?
아니, 이거를?
뭐야 박으셨는데? 두 명? 두 명? 두 명?
세 명 세 명.
뭐야?
야 걔, 야 개 말랑한데 이거 맞냐 이거 판때기?
나이스.
이거 뭐 질, 심지어 애들 총이 에스크스에 모신나강 들고 있는데? 얘들 뭐야?
댕투비들이 왜 이렇게 많지 근데?
예?
반박해 보아요.
왜요?
반박이 안 될 것 같아요. 뱅튜브 개 많네.
이번
응?
지금 원, 오른다리 걷는다. 우리 쪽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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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팀 왼다리.
피트?
아, 피트야? 몇 명 탄지 못 봤어?
핀 안 바꾼 거?
이거 걸렸어? 아, 쭉 간다 쭉 간다 쭉 간다 내 쪽.
안 바꿀 수도 있어.
많이 타있다. 이거 비제이일 듯?
따라할까 이거 형?
응, 따라가 따라가.
오케이.
네 명 타있다.
까?
말만 아.
뭐야?
형 쪽으로 한다. 서려. 형 두 명.
박았다 박았다. 세웠다 세웠다.
어라 비엠알 줄까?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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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폭을 할게. 나 폭을 할게.
내가 내렸어.
아 내려서 해봐. 나 붙여줄게. 아니야 아니야. 하나 더 하나 더. 피트 앞에 피트 앞에 피트 앞에. 쭉 쭉 쭉 쭉 쭉 쭉
끝 끝 끝 끝 끝.
나 삑 맞았다.
이씨.
오, 와우, 씨.
뭐야 얘네? 약간 레전드 소리 한번 나긴 했어.
그럴 수도 있긴 한데 일단 한번 긁어봐봐 주유소.
야.
봐봐.
아, 있다 있다 있다.
어야 십팔. 아, 빼 빼 빼 빼 빼 빼 빼 빼
바퀴 세개 나갔다. 세워줘야 돼.
빼 빼 빼 빼.
어. 바퀴 세 개 나갔어.
우리가 세워줄래? 세워줄래? 우리 바퀴 다 나갔다 형 이거.
어, 우리 돌아갔다. 내, 내 것도 나갔다, 형.
바퀴 다 나갔어.
야, 다 뛰어간다. 폐차 앞으로. 니네 앞에.
아 이거 잡을 생각 해볼게 아니면? 밖에 없거든? 빠졌다 얘네 하나.
야, 폐차에 둘.
형 이번 패치 둘.
어, 거기 둘.
어.
오른쪽 벌레 잡아볼게.
나 이거,
어.
음.
나 이거 편의점 들어갈게. 주유소 들어갈게.
오른쪽 이번 이번 패치랑 어
나도 그냥 주유소
그리고 건물.
저기 큰 건물 하나.
들어갈게.
나 핑 중이다.
아, 아, 또 빼줄게. 무서워야 돼.
야, 얘네 내성 발톱 졸라 당하고 있어 나한테.
건물 위에 삼 층에 있다.
응.
이번 이번 층
올라갔다. 올라갔어. 저거 타고. 등강기 타고 한 명 올라갔어.
로프 하기.
하나 더 올라갈 듯?
둘, 두 명 올라갔어, 두 명.
아씨, 야, 이거 빼자. 야, 왜 이렇게 잘 쏘냐 애들?
이거 어디 어디.
차 타고 뺄 수 있어 얘들아.
이민사
이거 구도 안 좋아.
차 바퀴가,
차 세 개 나갔어.
차 바퀴가 나가가지고.
세 개 다 나갔어.
히트 하나는, 하나, 하나는
한, 한 대도 남은 거 없어?
네, 한 대, 세개 나갔어.
뒷바퀴 하나 나갔어.
둘 다 나갔어? 바퀴?
응.
네.
어이구 조졌네 이거.
바퀴 둘 다 나갔어.
나 차 없는데 나도?
자, 연사장 감도.
이건 밀어야 되겠는데. 근데 얘네 잘 쏜다.
올라가면 될 자로 뛰어서 그냥?
나 일단 뛰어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어. 갈게 그러면.
이민사고가 이민사고가 중앙통로야. 이민 이민사고 자리한데 자리 깨놨어 쟤.
응.
왼쪽, 왼쪽 집에 있다. 사 번 집에 있다.
어 왼, 왼쪽 잡아줄래 왼쪽부터?
왼쪽부터 갈게.
응. 나 어리 따라갈게.
내가 세 명 묶어놓고 있어. 이번 이번 본관에 셋에 왼쪽 사 번 하나야 지키는 거.
창문 때문에 왼쪽으로 갈게.
왼쪽 집 잡았어. 왼쪽 집 잡았어.
아, 확인.
이거 화길, 화길 찍고 갈까요?
음.
이번 셋이야. 이번 살려간 거 몰라 형.
아, 내려왔어. 둘 다 내려왔어.
괜찮냐?
천천히.
차, 차 뒤에. 차 뒤에 하나랑 안에.
나 블루 존 네 개 있다.
나도 이제 건너가 볼게.
건물 안에 안에.
기다려봐봐.
나도 건너가 볼게 이제.
왼쪽, 왼쪽 내가, 왼, 왼쪽 피킹 중이야, 얘네.
못 간다. 나 뺄게.
하나 더 기자리야.
나 올라가고 있어. 가고 있어. 로봇 타고 올라가 볼게 형 이거.
연막 치면서 가보자.
창문, 창문도 조심해.
자동차 살려야 돼. 우리가 타야 된다.
네. 가을엔 따라 붙일게.
저도요.
블루 존 깎기 기다려.
지, 문 닫았다.
내 것도 킬거야.
어, 왼쪽 바퀴, 왼쪽 바퀴. 어. 한 명 터치, 한 명 나 터치. 그 못 나오게 폭 못 가게 예샷해라.
있어요?
나이스, 예샷 나이스.
깠다? 막 깠? 어, 나이스, 다행이다.
나이스, 와, 폭 나이스, 와.
어.
괜찮아, 괜찮아.
하나 내려왔다.
허리 기절이다.
나, 나 자기 장사야.
일 층, 일 층.
나이스.
왼쪽.
아니야, 그거 확킬이야.
확킬, 확킬, 확킬이야.
아니야, 확실히, 확실히.
확킬이야.
좋았어.
나이스.
어, 킬 로그 일단 세 개 떴고.
음.
이선만 레전드 이알 킹.
다 챙겼어? 구상하고.
그리고
음.
그,
아, 이거 누가 뒷바퀴 가면 이거 몰살인데.
앞에 당근 있다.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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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앞에 사람.
살아, 살아, 살아.
불 뛰고 있어. 하나 더.
나이스.
어, 이건.
앞에 차.
확인. 어.
하나, 알레게 알레게.
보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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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내. 여기 싸워야 돼, 우리 여기 싸워야 된다.
아.
해우소에도 저기 있다.
얘네 끌려 헤어스 끄는 거야.
뽀뽀뽀뽀뽀뽀뽀.
헤어스 보시야, 헤어스 보시야, 헤어스 보시야.
나이스. 저마다 어디 갔어?
쭉 가고 있어 남쪽 우리가 아웃 일 번 있는 거.
음, 우리 여기 쓰자.
아.
네.
이 라인 알아서 써.
그리고 저기 킬로가 딱 대현이 형.
집. 음. 여기 일단 비어있는 것 같은데.
일 번은 조용하긴 했어.
음.
남쪽이 이거 이 번이 비제이 팀.
어.
문은 열려있다, 형.
왼쪽. 이 번 핑이 비제이고 비제이 하나 기절.
어, 비제이 기절.
오케이.
나이스 아킬. 어, 좋은데? 저 세 팀이다.
팀이다. 저기 십구, 십일.
야, 이거 일 번 쪽 가가지고 삼 번 작업하자, 우리 이러면.
오케이.
음. 비제이 저기 싸울 때 킬 더 먹자.
제가 먼저 몸을 한번 뚫을게요.
일 번 쪽 들어가서 삼 번 좀 눈 대봐.
그래서 문 열려있어.
총소리 방금까지 또 났었거든? 차 잘 살리고.
이 번, 사, 사 번, 이 번 이 층. 머리 한 대 먹었네.
어어어, 조심해.
이 번 이 층에 있어요. 그렇게 된 거.
어. 오!
이 번 이 층 필.
아, 이거 둘이 뚜비랑 자리 잡고 준이 따라와봐. 킬 먹자. 김준이 따라와봐. 자리 잡아놔.
에?
저기 세 명 이상 이 번.
여기 있을게, 나랑 뚫비랑 형.
응.
어. 이거 저거 비제이 최대한 보다 오자.
얍.
김준아. 보인다, 보인다. 아닌가? 집 밖에 뛰어다닌 거 아닌가?
이제 한 명 죽었어요.
그리고 이 번 발 찍어 놓을게요, 그러면.
뛰어온다. 핑.
아니, 다 남았을까요? 잡았쓰게.
왼쪽 안 보여.
저 보기만 하면 돼, 오늘 부사.
옛날에는 더 빠진다.
들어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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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자.
아, 생각 안 해. 우리 괜찮다. 우리 피 없는 거야, 형.
음.
바로 오른쪽에 괜찮아.
터진다, 경찰차.
터진다 이거. 이름 빠졌다. 이제 왔어? 이거 형 그걸 수도 있어. 아, 자갈 수도 있어. 십일 번.
일 번 기절.
학교 찍고 올게 그냥 가서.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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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키먼 여기 있다, 일 번.
자.
일 번 one hit. Two hit. 일 번, 일 번 잡았지?
왔어요.
나이스 신호 끝났고.
오케이.
잡았고 비제이 대현이 형 기절 상태 아닌가? 하킬인가?
들려 나오면 돼. 들려 잡을게. 확실 안 시켰어.
음.
이십 번, 이 번 격차 있어.
비제이 둘 남았다.
대현이 형 이 번이야 이 번.
이제 라스트 이 선만.
어.
그냥 in circle에서 그냥 선만 그거.
나 이번에 볼라면 콜해줘야 돼 저희 팀.
어, 올라가, 올라갔어, 올라갔어. 여기까지.
올라간다.
형 이거 차량 이번에 볼러 간대 이거. 여러분 조심해야겠다.
알았어, 알았어.
사 번까지 올라갔어.
사 번이야?
아니 왼쪽 바꿔줄래? 저 오른쪽 바꿔.
다시, 다시 내려간다, 다시 내려간다.
잡아, 뚜비 한 대만. 밖에 가는? 때려봐.
어,
나 본 중.
확킬대, 확킬대. 우리 팀 한 칸만 촉 들어가라, 여기.
뒤에 끝나.
노라비.
예?
얘네 차 탔어, 차 타, 차 탔어.
나 색깔 준비하는가?
음.
그쪽으로 한다. 슈퍼 붙이고 가는 거 조심해.
왼쪽으로 나온다.
어.
라사나, 여기.
얘 말지를.
끝났어.
나이스, 차.
일 번, 일 번, 그 이 번 셋이야, 여러분.
대현이 쪽 봐.
대현이 형 끝났고 이 번 셋.
알았어. 이 번 셋이래. 다 나온다, 이 번.
내 우측 담벼락으로 둘 뛰고 있다. 담벼락 안쪽으로.
응.
이 번 안쪽으로 뛰고 있어.
보여?
뭐야. 오른쪽 그러, 오른쪽 그러자. 하우스. 오른쪽 나무 일 번, 이 번 나무.
오른쪽 뭐야?
그치, 일 번 나무야.
걔 기절이야.
뒤 하나 담벼락 안에 라스트야. 담벼락 안에 라스트.
오른쪽 나무 확킬 좀 쳐주라. 뚜비는
이 번 담벼락 라스트.
오른쪽 나무?
터치하러 와. 어.
나 일단 살릴게.
응.
이 번 담벼락이 라스트야.
어. 가만히 있어봐.
살린 거 몰라.
바퀴 안 보여.
어라, 확킬 좀 치러 가라. 다 있으면.
치러 갈게, 지금.
일 번, 일 번, 어.
연막 오른쪽에 뭉친다. 똑같게 그냥.
바퀴 찍어놨어요. 여기서 자리 보고 있을게. 뒤로 빠진 거 있나?
나와, 이 변태 새끼야.
연막 왼쪽에.
그것도 너프의 보시지!
와우!
나이스!
나이스!
바로 디바공 박아버렸어, 그냥 얘들아. 음.
어, 어 느리다. 형이 빠르다.
어, 나 좀 빠름.
세 명. 왼쪽 세 명이 오른쪽 아파트에 세 명.
음. 어, 뚜비 느낌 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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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네, 얘네 보시네.
내 밑에 빠른 한 명 있다.
잡아. 댕뚜비 스쿼드 왔다, 또.
또, 또야? 또 댕뚜비야?
또 그 녀석들 왔어, 지금.
또 댕뚜비야? 안 되겠다.
야, 성태준 일 층 들어갔다. 생각해라.
잡았어 얘는.
중앙 쪽도 들어갔어요.
성태준.
나
성태준 제끼자. 나 우지 먹었어.
갈게요.
나 이제 총 먹었어요.
여기
여기 날칸 중.
내 바로 앞에. <laughs>
계단에, 계단에.
왜?
잡아, 잡아, 잡아.
계단 잡았어요.
이게 뭐지?
아, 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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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끄.
어, 나이스. 잘
아니
<laughs> 아, 진짜 댕뚜비
잡았다.
진짜.
스쿼드 내 씨.
아, 댕뚜비 진짜 젖밥이네. 아.
아파트 애들.
자, 이제 이거 남쪽 이렇게 긁으면서 다 잡으러 가자.
아파트 이제 출발한다 형. 아파트 우리 쪽으로 출발할지 이거?
좋아요.
어, 우리 쪽으로?
이번 방 같다.
이 번.
쓸까 볼까나? 혼자 혼자 세대. 혼자 세. 네 대.
보였어? 앞에 차 보, 차 보이지?
따라가, 따라가, 얘들아. 따라가. 따라가. 일 번 따라가, 따라가,
따라가,
위에로 가고 있어, 위에,
따라가.
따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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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가.
위로.
따라가, 따라가. 차 터트려. 뚜비는 그냥 차, 자동차 때려봐.
아.
왼쪽 어디?
안 세웠다. 유능. 차 뒤집었다.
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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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능.
차 뒤집었다.
어.
나도 뒤집었다.
됐어, 그래도.
바본 것 같긴 해.
쭉 간다. 계속 쏴.
이거 바뀌게 말려 이 이말 바뀌게 말려 바뀌게.
잘 쏴, 잘 쏴. 디엠알 해봐.
얘 말고 차를 터트려 그냥.
에이엠알 말고 디엠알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차를 때려. 어, 야, 야, 야.
가봐.
어. 아니야, 아니야. 그냥 살려, 살려, 살려. 우리 둘이 할게. 차 터졌어.
형 이거 불 엄청 많이 난다 이제. 고- 조만간 터질 듯? 첫 번째 쭉 가는 중.
회생 거 중요해, 형.
차 바꾼다 얘네.
나이스.
하나 기절. 도로 위에, 도로 위에.
위에 찍었어요, 형. 위에 찍을게.
해줘야 돼, 해줘야 돼.
열심히 달려가는 중. 우리 도로로 쭉 갈게, 형.
하나 더.
그냥 바로.
나이스.
끝났고요.
끝났다. 나이스! 삼 킬.
나이스.
야, 내 앞에 차 간다. 다시야, 다리로.
네, 지금 가는 중.
위에 좀 거리 져요, 형.
빨간 다시 한대.
확인.
얘네 다리 건넌다. 이거 따라가야 될 듯.
예.
얍.
얘네 몸빵 세우고 건너버리자 그냥. 내 앞에 쭉 간다. 검문 있다.
다리가 없나?
쿠페 밖에 있어. 얘네 말고도.
오케이.
얘네 말고도 검문이 있어 이미.
오케이. 어, 얘는 안 끌키나?
끊길 것 같은데.
긁힌다, 긁힌다.
끌킨다, 끌킨다, 끌킨다. 조용히 갈까요, 형? 차 끄고?
어, 제트 눌러봐, 제트 눌러봐.
야, 당근까지 가볼게요, 실.
음.
아, 한 명도 안 떨궈준다. 못하는 애들 같은데? 음.
어, 그냥 좀 망가져 있는 듯 손이 애들.
두 번이 입히고 있어야 돼.
저거 쏠래? 하나, 하나 개피다, 하나
네, 맞네.
밑에 있다.
개피다. 유준아.
콩 하나 굴러갈게.
혼자 가자.
어.
내 왼쪽도 좀, 왼쪽 앞에 있다.
네, 반, 반대 킬할 거, 이번 킬할 거.
올라갈 준비. 올라갈 때, 한 칸 올라갈 때,
잘라놨어, 두 개씩 형.
하나 더 기절 거기.
오케이.
뭐 깔게.
내가 폭 넣을게, 내가, 내가 폭 넣을게.
거기 하나 더 있었는데 셋이었는데 준이 앞에.
어, 오케이.
나 세 명 봤었어.
여기 기다리고. 왼쪽 여기 연막, 돌에 연막이에요.
라스 하나 아니야?
아, 연막에.
있는지 없는지 몰라.
나 고집 찍는 중.
푹 파볼게, 연막에.
연막 바위. 바위 뒤에 없어.
아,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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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딴 팀일걸?
뒤로 넘어갔나봐.
뒤에, 뒤에, 나무, 나무.
이번, 이번 나무, 이번 나무, 이번 나무.
나이스. 아, 같은 팀이네.
이제 나무 컷, 나무 컷.
오케이 오케이. 한 팀 끝났다?
이러면 두 팀 다 끝난 거, 한 팀 끝난 건가 보다.
나 모르겠다.
한 팀은 쑥 지나갔어, 그냥.
십이, 십이 번도 끝난 거 같은데? 십이 번 킬, 어, 다 떴어, 오 번한테.
음. 아, 저 미니 새끼 잘 쏘네.
응.
뭐임? 졸라 느낌 있네.
좀 먹어.
짜세면 돼, 짜세. 옆에 옆에 있다.
쏜다.
얘 산 또 들어온다.
단상 단상.
능선.
이 번 이 번.
응.
능선 돌 돌 돌 옆에도 있다.
이 번에 셋, 이 번에 넷, 이 번에 넷.
능선 여기 핑계 있어.
개피 쳐놨다, 나?
응. 따끔하다.
이 번에서 우리 정확히 보고 있어가지고 우리 못 우리 여기 갇혔어 우리는.
알았어.
아래 우리 우리 계단 아래 내려가서 그럼 준이한테 붙을 수 있어.
왼쪽으로 벌려서 픽업 봐줘야겠다.
응.
다리 아래로 가서.
좀 펼쳐 놓을게요.
음, 나 벌려줄게, 나도.
나 일단 내려가서 나도
바이디 바이디에 둘. 발플로 하자 하나.
어그로 다 빼는 중.
당근 만화차 둘이야.
수비 차 타고 올려봐.
우리 앞에 있으면 둘. 당근 둘이 나가 그러면. 이거 나 숨고 갔다. 숨고 숨고 붙여. 얘 다시 얘 다시 끈다.
차 다 탄다, 차 다 탄다. 다 차 탔어. 뺀다, 얘네. 다 차 탔어. 뺀다, 얘네.
다시 하나 기다려. 일선 기다려. 이선.
다 간다. 너, 김준이 앞에 다 간다.
이쪽이야. 어. 얘 내점 내점 잡아줘.
가져야지, 김준이.
내점 내점 필 필 필 필. 나이스.
기절이야. 살릴 수 있지.
라스 하나 어디야?
쿠페 쿠페 하나
어 하나씩 몰라. 하나씩 몰.
쿠페, 쿠페, 쿠페 붙었어.
건너 쿠페 쿠페 하나 길 건넜었어. 쿠페 능선 우리 내, 내 능선 내 능선 내 능선
쿠페 붙었어. 어, 붙었어.
그리고 이번 약한 둘 들어. 사 번은 양각 가능하지 않아? 뚜비 나가?
어.
보여줘봐. 능선 봐봐.
네, 삼 번.
삼 번.
이 번에 낙하는 둘.
삼 번 근처 능선으로 가줘봐. 확킬이야? 어디?
아닌데?
여기 어디야?
어, 어, 위에 있어. 사 번. 이거 싸?
사 번 위에?
어떻게?
보면 쏴.
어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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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이면 좋아. 이 번 말하는 것 같아요.
여기 핑핑핑 핑 능선. 가실 거면 나 핑 두 개 까줄게.
음, 뭐, 뭐 던져봐. 폭이든 뭐든 던져볼래?
형 그리고 형 자령 이 번 집 둘 내렸다. 낙하산.
낙하산 어, 형 우리 모양을 내렸어 형 집에.
걔 걔 걔 나 걔 나 보고 있어.
사 번 쪽까지 갔어.
그래서 나 보고 있어. 어리 형 찍어도 돼.
이건 안 되겠다.
나 붙는다 붙는다 붙는 중.
어. 나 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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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정확히 이 번.
양각이다, 나.
정확히 이 번이야.
대가리 한 대.
좋았어 잡았어.
나이스.
어.
야, 저 집에 내렸대, 얘들아.
아 집에 낙하산 둘 때렸어.
집에 뭐야 집에 뭐야 앞집 뭐야오예요.
어.
있는
어, 뭐야. 이거 잡아준 거 아니었어?
어, 얘 죽였는데?
그 다른 데 올라온 거야 다른 데 올라온 거야.
한 팀, 내가 말했잖아. 이번에 한 팀 더 있다고. 에이. 자, 그, 내 앞에.
세웠다. 네, 세웠다.
내 아래 바위. 바로 앞 바위.
우차리 세웠어. 그리고 우차리 우차리 내가 먹혔어. 삐 삐 삐 나이스.
기다리고.
얘 싸우고 있어.
일
뚜비 나
아, 뭐야.
먹었어요.
킬로 봐줘. 얘네 기절로 얻었어.
응.
처음에.
얘네 그 반남한테 기다다.
얘도 다리 온다 하면 와, 쟤 핵이다 형 이거 육 번 건너.
진짜 진또백이야?
육 번.
네, 진짜 강클로 다 죽이고 있어요. 총소리 다 들리는. 얘 건물 치면 죽일 수 있어요 일단.
여기, 여기 뛰어다녀.
와, 강클 개질이네.
육 번 셋 죽어 있거든?
대건이 형보다 빠른데?
어. 각인데? 일 번한테 맞는 각은 아니었던 것 같은데.
나 일단 오른쪽 계단
건너편 그 등대일 수도 있어. 핵이래.
어 건너편 미리 가야 얘기야.
음, 건너편 등대.
이번 F 봐줄 수 있는 사람 있나?
그 등대에서 각 나와.
캐더크만?
이번 외포? 봐줄 수 있는 사람?
네.
아,
네, 캐더크만 체크 가능하면 안전해요.
다리 뛰는 거?
네.
어디가 이?
어라 좀 봐주고 와라.
어. 어디서 봐야 되지 저거 보려면?
다리를 내려가야 돼.
네.
어라 좀 봐주고 와라.
어디가 이? 어. 어디서 봐야 되지 저거 보려면?
다리를 내려가야 돼.
한 팀은 이번 다시 이거 이번 다리 살 그 뭐야 보트 살려 하고 한 팀은.
어, 근데 포지션 너무 위험해 보이는데, 김준이.
나 빠질까 형 아니면?
어, 빼라. 그냥 단단하게 하자, 이거.
어, 어 이거 다리 온다 형.
우리 치킨 먹어야 돼.
다리 잡을게 그냥 이거 오는 거 다리부터.
또 백업 가주라, 백업 가주라.
네, 맞습니다.
시원하게 가주라. 가고 있어.
필이야. 박사 필이야. 박사 필하게. 이거 거, 건너 육 번 육 번이 제가 할게요.
나이스. 뭐야?
육 번째 형.
아, 육 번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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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니 킬로그 봤지?
그리고 우리 다리 밑에 다리에 그 보트 세 명 타고 있어. 건너온다 건너온다 저거 핵쟁이들.
차 타고 오는 거지?
세웠어. 어 세웠어 차에. 이번 이번 쪽에 세웠어.
엎드려 있을게.
우리 본 거 몰라?
끝까지 담그다 와야겠는데?
나 얘네 맞아 죽이는 게 베스트일 것 같긴 해요 핵쟁이들.
단풍한테만 조심하면서 해봐.
네. 뭐 우리 우리 형 형 내 형 내 밑에 패스 내 밑에 패스.
여기 엎드려 있을게.
하나 기자해. 하나 더 있어.
터치해봐, 터치해봐. 아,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어려 바로 어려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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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바로 앞에 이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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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
야,
어려 나한테 와볼래?
이거 잡았고.
나 준이 바로 살릴게 이제.
어?
이거 건너 핵쟁이 육 번 조심해야 돼 우리.
차 온다. 이제 이제 출발이야.
오른쪽 캐더크 말씀한 것 같은데 오른쪽 캐더크. 오른쪽 캐더크.
아, 필, 필. 이제 필이다, 일 번. 나이스, 나이스. 어라, 터치하러 와.
내가 자량 살리러 갈게. 내가 자량 살리러 갈게.
아, 핵쟁이 죽었어.
응? 핵쟁이 경박사 했어. 연막 치고 살려.
얼마 맵 펴줄게.
발 아래 찍어줘야 돼.
밑에 살리러 오는 것 같아.
얘는 라스트 하나다.
나 피 좀 먹게 이거.
이 번으로 백업 가라, 어라.
오른쪽 캐더크 살렸고.
이 번으로 가라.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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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뒤로, 뒤로, 뒤로. 일 번 쪽으로 가봐, 일 번 쪽.
가는 중.
캐더크 살렸어.
아, 하나 살렸다.
살렸어 지금 하나.
올라, 이거 올라왔다 여기로. 개피야? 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 폭 갈게.
나이스.
어, 핵쟁이 죽어서 다행이다.
혈증은 팩트는 들었나 보다.
아, 방금 엠포한테 병 느꼈다.
엠포 진짜.
엠포.
<laughs>
아, 왜 이렇게 약하지? 그죠? 복귀하자. 우리 원래 있던 능선으로. 디엠알질 하자, 사 번에서. 이미 와있을 수도 있겠는데. 근데 쟤네 다 뚜벅이거든?
나 태워줘.
단풍 애들.
아 이번에 있다. 이번에 이번 내려온다.
아, 뛰어내려온다. 먹자, 콩킬. 집에 있다,
집에 있어 집에.
집에 있다 집에.
집, 집, 집.
건너주하고 다 있다. 이거 우리 이번에 in circle 돼요 저희.
이번에 쟤 말고 죽은 애 없어.
엠케이 어디지?
몰라, 이거 안 보여. 이 새끼. 이번 에프 가자. 나 아래 이거 쿠페 탈 테니까. 어, 뭐야.
어 건너 건너미니 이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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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이번 나무 이번 나무.
뒤, 뒤. 야, 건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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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너.
말이 안돼 말이 안돼 말이 안돼.
응?
효과가 돼 이거.
이번 나무는 아까 뒷나무도 있어. 뒷나무 기절. 이번 나무 있어.
폭 깎기 이번 나무에.
네.
나오는 거 설정됐어.
얘, 형 얘도 뭐 들고 있다?
나 맞아.
꼭 들어가.
끝났어.
나 이거 집 나오는 거 볼게. 삼 삼일 수도 있어.
나이스. 삼 대 삼인가 그러면?
누나 나 이거 걸고서 갈게 누나.
십삼 번이니까.
걸보 좀 위험할 수도 있다.
어, 차 타?
생각해라.
오케이 확인. 오케이 되지 그럼.
차 타고 가도 될 것 같아요.
아 이거 오토바이 타고 갈게 그러면.
어, 확인.
삼 층 집 삼 층. 여기.
오른쪽에 둘에 왼쪽 하나 같아. 천천히 피 먹고 해.
어, 오른쪽 둘 왼쪽 하나다. 아, 뭐야 이게 왜 맞아? 아, 씨바.
삼 층 집 있어가지고. 니랑 같이 차 탈게. 삼 층 집 지금 옥상에 있다. 보여?
아, 얘 잘 쏜다. 옥상 조심해라. 볼트. 진짜 누우면 안 돼.
빼고 세 명?
웬만하면 피킹 하지마 그냥. 잘 쏴.
네요.
우리, 우리 왼쪽 담, 그, 뭐야. 왼쪽에 있는 게 안 보여, 위치. 조금 좋아하시면 나와야 돼. 왼막으로 치고 차 한번 잡아 놓을게.
음.
나 전진 포지션 잡았다 얘들아. 와, 야, 너무 잘 쏜다. 좀 지나치다.
오케이.
나한테 폭 간다. 좆됐다. 형 갔다? 어.
한 칸씩 더 당겨줘야 될 것 같아, 어려 우리.
아.
이거 진짜 갈 듯. 버려야 돼. 아, 빠.
일 평에 있다. 일 평에 있는 것 같아.
인격.
이거 일 번 집, 이거 이 번 집 뒤에 둘.
아, 이거 내 자리 먹긴 해야 되는데.
지금. 이 번 집 뒤에 둘에 헤, 헤오스 뒤 하나.
야, 이거 나 최대한 이거 내 투척 못 먹게 할게.
오케이.
네요.
얘네, 얘네들이. 어.
원.
둘 다 필. 오른쪽 나와 봐줘, 형.
음.
한번 봐주면 좋아. 이 번에 둘 있어.
다른 쪽으로 연막 있는다.
왼쪽에서, 왼쪽에서 오른쪽 하나 패, 왼쪽에서 오른쪽 하나 빠졌고.
이쪽 연막 들어가는 것 같아.
왼쪽에서 오른쪽 하나 패스했어.
어.
왼쪽 필.
저거 바위 딱 in circle이다. 어, 바위 왔다, 바위 왔다.
바위, 바위 먹었다?
오케이. 원래만 계속 뺄게.
Blue zone, blue zone, blue zone.
원래. 왼쪽 나온 기절.
Nice.
얘 불기절.
둘기죠, 둘기죠.
바위 라스트야.
파이라, 파이라스, 나 픽 맞았어.
우측 아래 살짝.
Nice.
나이스.
나이스.
Good.
Always do it on my own, so I gotta get through it. And the only thing I know is to love what I'm doing. Never give up, never slow, till I finally prove it. Never listen to the no's, I just wanna keep moving. Keep my head up when I act, head up, that's a fact.